안녕하세요. 12월 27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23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의 마지막 설교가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오늘 말씀 1절과 2절을 보니까 여호수아의 나이가 매우 많아 늙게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이제는 여호수아가 사역 일선에서 지도자로서 그 사명을 감당하기에는 조금 버거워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는 곧 자신의 생을 마무리해가는 단계였기 때문에 그 다 남겨진 다음 세대들, 남겨진 이스라엘로 하여금 여전히 남아있는 정복해야 될 땅들을 정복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 수 있도록 마지막 조언과 권면을 하게 되는 것이 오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두드러지는 점이 있는데요. 바로 여호수아가 자신의 신앙을 유산처럼 이스라엘에게 물려주고자 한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세상을 떠나가지만 하나님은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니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리하였듯 너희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법도대로 하나님 앞에서 행하라 라는 그런 메시지를 여호수아가 전해주고 있습니다. 5절 말씀을 볼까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자신은 이제 세상을 떠나서 또 지도자의 자리에서 물러나지만 하나님께서 여전히 함께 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너희의 앞에 가실 것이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너희에게 그 땅을 얻게 하실 것이다. 이 신앙의 약속과 또 신앙, 하나님을 따르는 그 신앙을 물려주고자 하는 것이 오늘 여호수아가 보여주고 있는 전체적인 말씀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두 가지 포인트를 갖고 말씀을 좀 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여호수아가 자기 스스로가 이스라엘 앞에서 신앙의 모범이 된 것처럼 나 역시 그렇게 하고 있나라는 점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특별히 6절 말씀 보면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여호수아가 처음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이죠. 그것을 이제 여호수아가 자신의 사역의 마지막 단계에 이르러서 자신이 그때 받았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여호수아가 한평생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말씀하신 대로 율법을 묵상하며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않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가 유언처럼 이런 말씀을 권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런 점을 묵상하면서 내가 누군가 이 신앙을 물려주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신앙의 모범이 되어야 하는데, 나는 다음 세대들에게 혹은 나의 양떼들에게 혹은 나의 후손들에게 내가 먼저 모범이 되고 있나, 그런 점을 좀 묵상해 보았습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보여주는 모습처럼 저와 여러분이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고자 한다면 먼저 우리가 신앙의 모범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 두 번째 포인트는 다음 세대를 키우고 있는가 하는 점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이 떠난 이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행하기를 바랬습니다. 이스라엘이 자신이 없더라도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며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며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는 백성이 되길 바랬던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행하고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 남겨진 사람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너희도 신앙을 갖고 너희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를 키운다라고 볼 수 있죠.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에 물론 저출산의 문제도 있지만 특별히 교회 안에 다음 세대들이 점점 점점 축소화되어가는 그런 전반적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 가운데 오늘 여호수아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이 세상을 떠나게 될지라도 남겨진 사람들이 또 이어갈 다음의 세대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오늘 우리가 기도하며 다음 세대를 세우며 키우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 가슴에 새기면서 이 하루를 살아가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에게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을 따라 하루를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앞에 여호수아처럼 저희들이 모범을 보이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 돌아보게 되고, 또 여호수아 말씀을 묵상하며 다음 세대를 키우고 있는지 묵상하게 됩니다. 하나님, 이 질문들 앞에 부끄럽지 않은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따라 행복한 토요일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